관계자들은 말합니다. 시즌 원, 시즌 투, 시즌 쓰리를 통틀어 가장 많은 돈을 번 가수는 송가인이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대통령 이진호입니다. 송가인과 TV조선 간의 불화. 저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양측 간의 사이가 심상치 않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이 년이 흘렀는데요. 여전히 많은 분들이 불화의 배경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튜브상에서의 높은 조회수가 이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조회수가 높은 영상을 위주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영상 타이틀을 보면 불화 진짜 이유, 적이 된 진짜 이유 등을 전면에 내세웠지만 막상 들어가 보면 심지어 이 년 전에 제가 방송했던 내용 그대로를 가져다 쓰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더욱이 추측된다, 추정된다 등의 말로 말장난을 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사실과 다른 내용 역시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송가인과 TV조선 간의 불화, 그 후속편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불화설. 팩트냐? 물론 팩트입니다. 트롯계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같은 불화설이 어느 정도 사실에 기인한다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송가인이 이천십구 년 구월 아내의 맛, 뽕 따러 가세 등의 TV조선 예능에서 전면 하차한 이후 단 한 차례도 TV조선 관련 프로그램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팩트냐 아니냐 보다는 대체 왜 그러느냐가 핵심인 것이죠. 대중들 사이에서 가장 큰 관심이 이 썰은 바로 전라디언이란 자막이었습니다. 내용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송가인 씨가 출연한 아내의 맛에서 문제가 불거졌는데요. 당시 송가인 씨 아버지가 등장한 씬에서 제작진은 전라디언이란 자막을 사용했습니다. 지역 비하 단어였던 터라 시청자들의 반발이 컸는데요. 결국 제작진은 보도자료까지 내서 공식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 씨가 전라도 진도 출신의 가수였던 터라 이 같은 자막에 분노했고 결국 TV조선 예능의 전면 하차로 이어졌다, 이런 주장입니다. 지역 감정을 유발할 수 있는 상황인데다 그 주역이 하필이면 보수 계열인 TV조선이라는 점에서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송가인 씨가 TV조선에서 전면 하차하게 된 진짜 이유와 거리가 정말 먼 내용입니다. 이를 명확하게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이천십구 년 시월에 나온 송가인 소속사의 콘서트 중계권 보도자료입니다. 당시 포켓홀 측은 언론사의 보도자료를 배포해 오는 십일월 송가인의 첫 단독 리사이클 어게인을 TV조선에서 백 분으로 편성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TV조선 측은 즉각 반박에 나섰습니다. 편성이 확정된 바 없다라고 뒤집은 것인데요. 자, 유월에 전라디언이라는 자막을 써서 마음이 상했다면 굳이 사 개월 뒤인 시월에 그것도 소속사에서 먼저 나서서 그 엄청난 실수를 저지른 TV조선에서 콘서트를 중계한다 라고 밝힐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소속사에서 발송한 보도자료는 양측 간의 협의가 없었다면 결코 나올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니, 일개 소속사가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방송국 편성에 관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먼저 손절에 나선 주체는 TV조선이란 의미입니다. 또한 전체적인 맥락으로 볼 때 구월까지는 송가인과 TV조선 간의 관계는 좋았다. 아니 적어도 나쁘지는 않았다 라고 봐야 합니다. 두 번째, 그럼 대체 왜 사이가 나빠진 것이냐? 결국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 배경에는 포켓돌의 사실상 대표격인 김광수 대표와 TV조선의 수장인 서혜진 본부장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일과 그 이후 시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면 어떤 갈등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일을 처음 기획할 당시 김광수 대표와 서혜진 피디는 거의 동등한 기획자 관계였습니다. 문제는 결국 돈이었습니다. TV조선은 미스트롯을 통해 그야말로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막상 대박을 터뜨리고 나니까 실질적인 이권은 김광수 대표가 차지한 상황이었는데요. 탑 십이의 매니지먼트권, 공연권 등이 그 이권의 핵심이었습니다. 물론 TV조선 입장에서는 예능 시청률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진짜 돈 되는 사업은 바로 공연권이었습니다. 전국으로 콘서트를 다니면서 그야말로 떼돈을 벌었다 라는 말까지 나왔는데요. 한 번도 오디션으로 대박을 터뜨린 경험이 없는 TV조선 입장에서는 넉넉히 김광수 대표의 대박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시즌투 준비를 앞두고 양측의 갈등이 본격화됐습니다. 미스트롯 시즌일의 기획자라고 자부했던 김광수 대표는 시즌투에서도 공연권 등의 핵심 이권을 갖길 원했다고 하는데요. TV조선도 시즌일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 핵심 이권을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방공연 진행 과정에서 몇 차례 잡음이 불거지면서 TV조선이 결국 명분까지 가져가게 되는데요. 양측 간의 치열한 갈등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송가인의 콘서트권을 비롯한 예능 출연권도 모두 완벽한 선을 긋게 됩니다. TV조선은 이후 시즌부터 매니지먼트권과 공연권 등 전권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특히 송가인의 케이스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매니지먼트권과 공연권 등을 가져와 위탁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서혜진, 김광수의 전면전. 양측의 갈등은 결국 전면전으로 비화됐습니다. 서혜진 본부장과 김광수 대표는 지난해 시월 다시 한번 정면 대결을 펼쳤는데요. 김광수 대표가 케이비에스 이티비 트롯 전국체전 외주 제작에 나서면서 미스트롯 투와 맞대결을 하게 된 것이죠. 누가 진짜 트롯 오디션의 원조인가 격의 전면전이었습니다. 양측은 방송 전부터 편성 시간을 두고 치열한 기싸움을 펼쳤습니다. 특히나 트롯 전국체전은 미스트롯 시즌일의 상징인 송가인까지 코치로 영입했고 방송 시간도 미스트롯 투보다 미리 편성하며 기선제압에 나섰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양측은 예선 오디션에서 좀 더 좋은 가수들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물밑 작업을 벌였습니다. 이른바 보이콧 엄포로까지 이어진 사안인데요.
이 과정에서 가수들은 미스트롯 투와 트롯 전국체전 예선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TV조선 측에서는 트롯 전국체전에 갔던 미스트롯 시즌 원 작가진들을 재영입하는 등 첩보전을 방불케 하는 치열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이 치열한 치킨게임의 승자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대로 미스트롯 투였습니다. 네 번째, 송가인은 정말 피해자일까? 소속사와 TV조선 간의 갈등이 핵심이었지만 송가인 씨 역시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만약 송가인이 원했다면 TV조선 측에 남아 활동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 씨 역시 실리를 택했는데요. 김광수 대표의 손을 잡고 TV조선과 선을 그은 것이죠. TV조선 측은 당시 송가인 씨의 선택을 굉장히 뼈아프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송가인이라는 인물이 갖는 상징성과 부가가치가 그만큼 컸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TV조선 예능에 못 나오니까 결국 송가인이 피해자냐? 그렇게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TV조선과 선을 그으면서 오히려 송가인의 입지는 더욱 커졌습니다. 김광수 대표의 네트워크를 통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지상파를 비롯한 종편, 케이블 예능까지 모두 출연하며 더욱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특히나 TV조선 활동 과정에서 나온 혹사설 역시 사실과 다른 내용입니다. 송가인 씨의 활동이 TV조선과 선을 그은 이후 더욱 늘었기 때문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원보다 더 대박이 터진 미스터트롯 가수들이 타 방송 예능에 더 자주 못 나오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송가인 씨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옳았던 셈입니다. 더욱이 송가인 씨는 콘서트를 비롯한 행사비 부분에서도 전보다 훨씬 더 많은 비율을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시즌 원, 시즌 투, 시즌 쓰리를 통틀어 가장 많은 돈을 번 가수는 송가인이다. 그리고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가수 역시 송가인이다. 종합을 해서 정리를 해보면 TV조선은 세 번 가운데 두 번만 웃었습니다. 김광수 대표는 한 번만 웃고 한 번은 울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 씨의 경우에는 시즌 원에서의 우승, 경제적 이득, 전국구 인기까지 그야말로 모든 걸 다 가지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웃은 진짜 승자는 송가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